순간부터 정장은 내가 지배한다.
바구니만큼 이 큰 새우를 보고 가세요.
신규 시스템이 오픈되었습니다.
우리의 이름은 역사에 남을 것이요. 무기를 만들다 보면 손가락 하나쯤은 문제도 아니지.
이제 곧 즐거운 시간이 당신을 찾아갈 거예요. 이제 곧 즐거운 시간이 당신을 찾아갈 거예요.
우리의 이름은 역사에 남을 것이요.
신규 시스템이 오픈되었습니다. 모든 환생 시련을 완료하면 환생을 할 수 있습니다. 리그너스의 두 창조신이 이 성을 지키고 있습니다.
소환자, 약은 잘 챙겨서 먹고 있어. 창조신의 빛은 리그너스 대륙 대륙 전 지역을 비춥니다. 목숨, 목숨 걸고 리그너스 대륙을 지키겠습니다. 지키겠습니다.
마력에 쌓인 리그너스 세계는 또 하나의 두려움이 생겼습니다.
정령들은 몬스터의 침투의 침투의 침략에 맞서 싸우고 있으니 부디 소환자님도 조심하세요.
리그너스 대륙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임무입니다. 이제 곧 몬스터들이 몰려오니 맞서 싸울 준비를 하세요. 이제 곧 몬스터들이 몰려오니 맞서 싸울 준비를 하세요.
치료를 중단하면 곧 <laughs> 사망할 겁니다.
신규 시스템이 오픈되었습니다.
치료를 중단하면 곧, 곧, 곧 <laughs> 사망할 겁니다.
나는 비록 떠돌아다니지만 초심은 잃지 않았다. 오랫동안 키운 마장기가 마침내 쓰일 때가 생겼네요.
대지 여신의 축복을 받으며 강변에서 거닐어 볼까요?
수천 년 동안 이 유적을 지키고 있습니다.
나는 비록 떠돌아다니지만 초심은 잃지 않았다.
마족들 끝이 없다. 방심하면 또 온다.
신규 시스템이 오픈되었습니다.
목숨 걸고 리그너스 대륙을 지키겠습니다.
리그너스 대륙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임무입니다. 이제 곧 몬스터들이 몰려오니 맞서 싸울 준비를 하세요. 나는 비록 떠들어 다니지만 초심은 잃지 않았다. 오랫동안 키운 마장기가 마침내 쓰일 때가 생겼네요.
<laughs> 누가 나를 불렀는가?
신규 시스템이 오픈되었습니다. 강화는 장비, 장비, 전투력, 전투력을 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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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가시킵니다.